생일 축하드립니다. 옆방 아저씨 옆에 옆방 아줌마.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을 눈처럼 깨끗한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쿠치티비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박수 꽝 터트려야 되는데. 예. 예, 쿠치티비님 옆방 아저씨 좋은 날 되십시오. 예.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은 삼월 삼일 삼겹살 데이기도 하면서 제 생일. 여기서 삼겹살 먹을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서민구이. 저희는 지금 야외에 앉았고요. 위에도 뻥 뚫렸어요. 오늘 날이 좀 추운데 밖에 앉았어요. 우리 몽실이 때문에 못 들어가요. 이글이글 타오르는 불이 나왔어요.
우리는 안 찍혀. 괜찮아. 오늘 우리가 먹을 건 갈비살, 삼겹살.
맛있게 먹어봅시다. 오늘은 술 안 마셔요. 저는 청춘 소주 먹고 싶은데 안 마셔요. 청춘 소주. 나 생일인데 반병만 먹으면 안 돼? 청춘 소주인데? 너무해.
소고기는 익었어, 안 익었어가 없어. 음.
오늘은 소주 대신 콜라. 짠! 오랜만에 활기찬 미딩 좋네요. 역시 미딩은 활기차야 좋아요. 맨날 맨날 이렇게 사람이 많은 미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새는 술 안 먹고, 요새는 술 안 먹고, 어제는 술 먹고.
아, 여기 카페 이쁘다. 몽실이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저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예쁜 카페. 와, 되게 예쁘다. 와, 여기 되게 예쁘죠? 들어가 보고 싶다. 근데 몽실이가 되는지 물어봐야 돼요. 아, 돼요? 된대요. 예쁜 카페로 들어가 봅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고 보니까 나 마스크 안 했네? 나 마스크 어디 갔지?
어, 여기선 안 해도 돼.
네.
이 안에 있는데?
포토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언니, so young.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그 노래 다 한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동아, 이리 와봐. 어.
생일 축하 노래 부르는 거 다 쑥스러운가 봐요. 그냥 불게요. 소원만 빌고. 소원을 말로 할게요. 유월달 전에 유튜브 승인받게 해주세요. 유월달 전에.
Yeah. Happy birthday.
여러분 감사해요.